남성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한밤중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잠을 설치고 시원하게 소변 보기가 힘들어지는 불편함. 정정했던 젊은 날과는 달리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밤마다 한숨만 늘어가는 기분. 혹시 이 모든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이 모든 불편함의 근원에는 바로 전립선 건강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노년기 남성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기적 같은 비법, 바로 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겪는 이 고민, 그 해결의 열쇠가 바로 이 작은 조개 안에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전립선 건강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이 문제를 방치할 경우 전립선 비대증, 만성 전립선염, 심지어 전립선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전립선 질환은 유독 노년기 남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걸까요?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생식기관으로 정자에 영양을 공급하고 운동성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은 방광 아래에 위치하며 요도를 둘러싸고 있는 밤톨만한 크기의 기관입니다. 정액의 약 삼십 퍼센트를 구성하는 전립선액을 생산하여 정자의 생존과 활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변화와 함께 전립선 조직이 비대해지거나 염증이 생기기 쉬워지죠. 특히 전립선암은 진행이 느려 조기 발견이 어렵고 최근에는 중년 남성에게서도 발병 빈도가 증가하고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거에는 노년층만의 문제로 여겨졌지만 서구화된 식습관과 생활 양식의 변화로 인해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들에게도 전립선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립선 건강이 악화되면 나타나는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일상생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잦은 소변, 야간뇨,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끊기는 현상, 잔뇨감, 급박뇨 등의 배뇨장애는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발기부전이나 성기능 저하로 이어지기도 하며 심리적인 위축감과 우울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전립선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약에 의존해야 할까요? 아니면 특정 치료법만이 답일까요? 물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중요하지만 일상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토마토의 리코펜, 콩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 등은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동물성 지방 섭취를 줄이고 저지방 고섬유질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채식을 주로 하는 인구 집단에서 전립선 비대증 발생이 드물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고지방 음식은 전립선암 성장을 자극할 수 있으며 과체중은 전립선암 재발률과 사망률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가공식품, 붉은 육류, 유제품 섭취를 줄이고 통곡물, 견과류, 씨알류 등 자연식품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전립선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로 이어져 전립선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주목할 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굴은 바다의 우유라는 별명처럼 영양분이 풍부한 완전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랜 세월 동안 사랑받아온 이 해산물이 노년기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인 이유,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효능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보물이 어떻게 우리 남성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 귀 기울여 주십시오. 첫 번째, 아연의 보고 남성 호르몬 활성화에 탁월합니다. 굴은 아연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으로 유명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아연의 약 오십 퍼센트는 전립선에 저장될 정도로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인 미량 영양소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과 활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성기능뿐만 아니라 전립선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여 전립선 비대증이 악화될 수 있고 정자 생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성욕 감퇴, 발기부전, 정자수 감소 등 다양한 남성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연은 전립선 세포의 정상적인 성장과 기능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여 비정상적인 전립선 비대나 염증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굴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체내 아연 수치를 적정하게 유지하고 남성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 전립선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활력 넘치는 노년 생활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두 번째, 전립선 비대증 완화에 기여하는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 굴에는 아연 외에도 셀레늄, 비타민 E, 타우린 등 다양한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생성되어 세포와 조직을 손상시키는 것을 말하며, 염증은 이러한 손상에 대한 우리 몸의 방어 반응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전립선 세포의 손상을 막고 비대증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효소인 글루타티온 페록시다아제의 활성을 돕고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여 산화 손상을 줄입니다. 타우린은 피로 해소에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항염증 작용을 통해 전립선 염증 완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셀레늄은 대장암 세포 억제 및 비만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어 전립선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굴이 가진 이러한 복합적인 보호 작용은 노년기 남성 전립선 건강을 위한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 개선으로 전립선 기능 유지. 굴에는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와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원활한 혈액순환은 전립선 조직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충분히 전달하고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전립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립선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조직이 허혈 상태가 되어 기능이 저하되고 염증이 발생하기 쉬워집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벽의 탄력성을 높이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는 전립선 건강과 함께 전반적인 순환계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굴의 이러한 효능은 단순히 전립선 한 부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남성 전체의 건강을 아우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젊고 활기찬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바로 건강한 혈액순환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굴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굴은 신선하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노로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있으므로 가급적 수온이 낮은 십일월부터 이듬해 삼월까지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름철에는 해수 온도가 높아 노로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비브리오 패혈증 위험도 증가하므로 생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완전히 익혀 먹는 것이 안전한데 팔십오 도씨에서 일 분 이상 가열하여 섭취하면 노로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굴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해야 하며 특정 질환으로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굴 외에도 노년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 다양합니다. 토마토의 리코펜, 브로콜리의 항암 성분, 녹차의 카테킨, 호두, 검은콩, 그리고 셀레늄이 풍부한 브라질 땅콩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굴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으로 구성한다면 전립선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홍삼 오일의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나 피크노제놀 섭취 또한 전립선 비대증 관련 증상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최신 연구 결과들도 있으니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노년 남성의 전립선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단순히 질병 예방을 넘어 활력 넘치는 생활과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필수적인 관리 영역입니다. 전립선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평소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중요합니다. 굴은 단순히 맛있는 해산물을 넘어 노년기 남성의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아연, 항염증 및 항산화 성분, 그리고 혈액순환 개선 효능까지 이 작은 조개 하나가 제공하는 이점은 실로 놀랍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전립선 고민으로 밤잠을 설치거나 활력을 잃지 마십시오. 건강한 식습관 속에 굴을 적극적으로 포함시키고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전립선 건강을 위한 노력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분명 활력 넘치고 건강한 노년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전립선 건강, 이제 굴과 함께 지켜나가세요. 이 작은 실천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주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전립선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이상이 있을 경우 조기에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건강한 노년, 굴과 함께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